누군지 잘 아시죠? 네, 아주 이쁜 모습으로 지금 저 사진 속에 계십니다. 잠시 제가 묵도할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채성 집사님의 이 추모 영상을 잠깐 가족들이 보내주신 그 사진으로 만든 추모 영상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겠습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김진달 장로님 잠깐 나오셔서 어머니에 대한 말씀 잠깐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정말 힘든 세대였어요. 우리 어머니는 좀 말도 못할 정말 그런 고생을 많이 하셨고, 그걸 말하면 너무 길고, 우리 어머니 생애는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생애와 그 전 무속 종교를 믿던 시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55살에 이제 이민해 오셔가지고 이제 그리스도를 믿고 한 40 몇 년을 이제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무속 종교 믿을 때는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절망의 시대였었어요. 매일 혼자서 막 그 음식 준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제가 봤을 때, 아들이 봤을 때 참 절망의 시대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부터는 교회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파트락을 해도 함께 음식 준비하고 이런 걸 하면서, 그리고 기도 생활 하시는 거 보면은 정말로 정말로 아들로서도 정말로 제가 뭐 장로래도 우리 어머니가 믿음이 더 훨씬 더 깊고 아주 그런 분이었었어요. 그래서 뭐 우리 하여튼 어머니 장례식을 한국에서 아주 잘 해주셔가지고 잘 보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우리 세리토스 교회 한 처음에 시작할 때 한 세 가정인가 시작했습니다. 우리 강열 장로님 때 가고 하수의 장로님하고 그다음에 이동근 장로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리토스 교회가 됐는데, 아마 그때 처음 이제 어머니가 세리토스 교인으로서 이제 그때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우리 강영순 집사님 혼자만 남으셨어요. 우리 처음 시작하신 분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저희 어머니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다들 한국 가셔서 돌아가시는 바람에 이렇게 약식 추모 예배를 드리게 된 게 좀 서운하긴 합니다. 가급적이면 여기서 돌아가시면 좋겠어요. 잘 이렇게 추모 예배 드려드리게. 요한복음 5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님이 직접 하신 약속입니다. 1927년 11월 10일생, 2025년 7월 6일 주 안에서 잠드신. 원래 이렇게 옛날에는 출생일을 좀 늦춰서 등록을 하죠. 3월생이시래요, 원래. 그러니까 98세입니다. 우리 집사님. 아주 훌륭한 그 가족들에게도 그렇고 한 개인의 이 성도로서도 그렇고 훌륭한 믿음의 삶을 사신 우리 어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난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6.25 당시에 원래 그 삼척 출신이신데 6.25 당시에 삼척항 폭격하는 때 부모님을 다 잃으시고 남동생은 북으로 끌려가서 생사를 알 수 없는 아마 죽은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한다고 그래요. 이제 중매로 남편 고 김정수 선생님을 만나서 결혼하시고 사남 이녀를 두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그 삶이 상당히 고달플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80년대 미국에 와서 이제 산타아나 안식일 교회에 출석하시면서 재림교인이 되셨고, 그리고 얼마 후에 이 세리토스 교회의 전신인 Norwalk 선교교회의 일원으로서 이제 정말 이 세리토스 교회와 운명을 같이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40년, 예, 한결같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봉사하셨던 세리토스 교회의 역사와 맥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망 가운데 정말 사랑하는 딸들의 곁에서 주 안에 잠드셨습니다. 누가 그 집사님 돌아가셨다는 소식 올리니까 천사 같은 집사님이라고 그러셨어요. 정말 한결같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셨습니다. 교회 어머니였습니다. 항상 교회에 일찍 오셔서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clears throat> 가끔 제 손 잡아주신 적이 있는데 본인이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지셔서 한두 주 빠졌다가 오시면 제 손을 꼭 잡으세요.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건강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는 이 집사님의 삶이 얼마나 한결같았는지 그냥 다 마음으로 인정합니다. 예. 우리 집사님이 하던 일이 뭐냐면 교회에서 이제 나이 드셔서 하는 일이 요 앞에 있는 파라솔을 안식일마다 올렸다가 그 접는 일을 하셨어요. 교회 사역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모든 교인들이 사실은 적어도 교회에서 한 가지 일은 하면 좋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은 그 노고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에 쓰레기를 치우시더라고요. 하시는 말씀이 내가 할 수 있는 게 요건데 내가 이걸 해야겠다고. 근데 우리 김채성 집사님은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사실 아무도 <clears throat> 알아주지 않고 인정하지 않겠지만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유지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김채성 집사님이 부활의 그날에 반드시 부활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성도들을 만나게 될 것을 아주 확신합니다. 너무 강하게 확신합니다. 우리 모든 우리 김채성 집사님의 슬하에 있는 가족들이 이런 믿음의 이 반열에 들어서고 또 이 구원의 확신과 또 부활의 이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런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우리 성도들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 우리도 그 자리에 함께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 드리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의 이 땅에 태어나고 죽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역사의 굴곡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김채성 집사님을 특별하게 여기시고 부르시고 믿음의 삶을 영위하게 하시고 그것을 누리며 살다가 주 안에 잠들게 하셨으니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대로 반드시 당신의 음성을 듣는 그날에 우리 김채성 집사님이 그 자리에 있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생의 귀한 감격을 가지고 가족들과 성도들을 재회하는 그런 영광이 이르러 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아있는 우리들도 성실한 믿음을 본받게 하시고 진실되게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